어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지요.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괴한으로부터 습격을 받고 머리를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아, 하루가 지난 오늘 이 습격범과 관련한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남 대치동의 모 중학교에 재학 중인 이 학년생으로 밝혀졌는데 이 A군과 관련한 주변인들의 품평이 어땠는지 살펴보고 현재 A군이 주장하는 우발적 범행이란 주장의 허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어제 배현진 의원이 괴한으로부터 습격을 받았다는 소식이 알려졌지요. 이 소식이 알려지고 몇 시간 뒤 범행 현장의 씨씨티비가 공개됐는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지경이었습니다. 막무가내로 달려들어 수십 차례 배현진 의원의 머리 등을 가격하는 모습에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셨을 텐데, 자, 이 사건과 관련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오늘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배현진 의원의 몸 상태가 어떠한지 이게 가장 먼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어제에 이어 오늘도 이틀째 치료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배현진 의원 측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긴장이 풀려서인지 어제보다는 통증이 더 심하게 나타나고 있고 어지럼증도 심한 상태라고 하고요. 따라서 오늘 퇴원은 어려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어제 입원한 순천향 대병원에서 엠알아이 촬영을 하는 등 경과를 좀 더 살펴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특히 오늘 배 의원은 병원에서 경찰의 피해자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병문안을 온 한오섭 대통령실 정무수석과 면담을 한 뒤에 경찰의 피해자 진술을 했는데 조사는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시작해 낮 열두 시 오십오 분쯤 끝났다고 합니다. 역시 배 의원 측에 따르면 당시 기본 상황 등을 기억나는 대로 진술했다고 하고요. 경찰이 피습 당시 배 의원이 입었던 옷을 증거품으로 가져갔다고 합니다. 아, 다행히 생명엔 지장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 경찰의 수사에 적극 임할 정도로 정신력이 매우 강한 모습인데 다만 외상을 입은 정도와는 별개로 정신적 충격이 매우 강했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점이 매우 염려됩니다. 보통 우리가 이것을 트라우마라고 하는데 그간 배 의원이 의정 활동을 하면서 당돌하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잘 극복할 거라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심은 배현진 의원을 습격한 습격범에 쏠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열다섯 살이라고 했는데 정말 촉법소년은 맞는지 단독범행인지 배후는 없는지 범행 동기는 무엇인지 정말 많은 궁금증을 자아낸 사건입니다. 현재 이 사건과 관련해 경찰은 윤희근 경찰청장의 지시에 따라 서울 강남경찰서장을 팀장으로 하는 스물일곱 명 규모의 수사 전담팀을 꾸렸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수사 진행 상황을 보면요. 일단 열다섯 살 습격범은 강남 대치동 소재 중학교에 재학 중인 이 학년생이라고 합니다. 당시 출동한 경찰에 의해 현행범으로 체포된 습격범은 자신 스스로를 촉법소년이라고 했다는데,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습격범은 만 십오 세로 촉법소년 대상자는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범죄를 저질러도 형사 책임을 지지 않는 촉법소년은 만 십 세에서 십사 세에 해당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A군은 경찰 조사에서 범행 동기와 관련해 우발적으로 저질렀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아마 이 부분과 관련한 수사가, 수사의 수사력이 더 집중돼야 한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열다섯 살 피습범은 경찰 조사에서 연예인이 많이 다니는 미용실에서 사인을 받으려고 기다리다가 배의원을 만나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범행에 사용한 돌은 평소 지니고 다닌 것이라는 취지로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자, 또한 초등학교 입학 전부터 우울증 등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피습범은 지난해 일 학기부터 학교 안에서 갈등이 있었고 교육기관에서 운영하는 상담센터에서 상담을 받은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병원 치료도 받았는데 흔히 조울증이라고 불리는 양극성 장애 소견이 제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쳐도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측면이 많지요. 여러분께서는 이 습격범의 진술에 신빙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정치적 관심도가 전혀 없거나 낮은 열다섯 살 중학생이 동선을 알고 따라와서 배현진 의원이 맞냐고 신원 확인을 먼저 한 다음에 미리 준비한 돌로 머리 등을 수차례 무차별적으로 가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행동도 좀 이상했지요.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자신을 촉법소년이라고 했고 경찰 조사에서도 마치 누군가의 조력을 받은 듯 우울증 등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진술했습니다. 뭔가 준비된 멘트이고 짜여진 시나리오처럼 느껴지지 않으시는지요? 에, 그렇다면 경찰은 앞으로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또 처벌이 힘든 열다섯 살인 이 습격범을 누군가 이용한 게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 집중적인 수사를 해야 한다. 그래야 국민적 의혹이 풀릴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알려졌다시피 경찰은 특수폭행 혐의로 A군을 검거해 조사한 뒤 피의자의 건강상태 등을 고려해 자, 오늘 오전 한 병원에 응급 입원 조처를 했습니다. 참고로 응급 입원은 정신질환자로 추정되는 사람의 자타의 위협이 있어 사정이 급박한 경우 정신의료기관에 삼 일 이내 입원시킬 수 있는 제도인데요.
경찰은 주말까지는 휴대전화 기록과 주변인 전원, 행적조사 등을 토대로 전, 진술의 사실 여부를 확인한다는 계획으로 알려졌고, 응급 입원 기간이 지난 뒤에는 보호자 동의를 받고 다시 보호 입원 절차를 거친 뒤에 경찰이 해당 병원을 다시 찾아 A군을 상대로 조사를 이어갈 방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경찰은 이재명에 이어 배현진 의원까지 잇따라 정치인 피습 사건이 발생하자 국회의원 등 주요 인사에 대한 신변 보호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현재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대상으로 근접 신변보호팀을 운영 중에 있고, 실제 한동훈 위원장이 광주를 방문했을 때 경찰 수십 명이 에워싸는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지요. 경찰은 이에 더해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 이낙연 새로운미래 인재영입위원장에 대해서도 정당 측과 협의를 거쳐 신변보호팀 조기 배치를 검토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제밖에 외부에 공개된 정당 행사는 전국 삼십육 개 기동대를 전담보호부대로 지정하고 관할경찰서, 형사 등으로 구성된 자체 신변보호팀을 배치해 근접 안전활동을 벌일 예정이라고 하고요. 또 경찰은 정당 측과 핫라인을 구축해, 구축해 후보자별 유세 일정을 사전에 확인하고 위험성 판단을 거쳐 적정 경, 경력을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자, 또한 거리 유세 등 위험도가 높은 경우에는 다목적 당직 기동대 등 추가 경력을 배치하고 관할 경찰서장이 현장에 직접 나가 우발 상황에 대응하기로 했고, 거동 수상자에 대한 불신 검문도 강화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이 지경에까지 이르렀는지 정말 통탄할 일인데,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배현진 의원의 역할이 분명히 있습니다. 얼마 전 국민의힘의 갤럭시 신화 고동진 삼성전자 사장이 입당했죠. 그 과정을 보면 국민의힘은 지난해 가을부터 고전 사장 영입에 공을 들였고, 당시 조직부총장이었던 배현진 의원과 여의도 연구원장이었던 박수영 의원 등이 나서 초기 설득 작업을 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국 이게 결실을 본 것이고, 그 이전에도 배현진 의원은 초선 의원답지 않게 대통령 인수위원회 대변인을 맡으면서 활약을 했고, 이준석 대표 체제에서 최고위원직을, 김기현 대표 체제에서 조직부총장 등을, 등의 요직을 꾸준히 맡으며 존재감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국정감사나 대정부 질문에서도 탁월한 언변을, 언변으로 국민적 관심을 받아왔고요. 서울 송파을 지역구의 사선의 중진 최재성 민주당 의원을 꺾고 당선된 배 의원은 지역구 관리도 잘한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실시된 당무감사에서 현역 의원 가운데 전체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고요. 그 이전 이천이십 년 당무감사 때도 초선 의원 가운데 일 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어, 부디 계속되는 배현진 의원의 도전이 이런 불미스러운 일로 꺾이는 일이 없도록 많은 국민들께서 응원과 성원을 아끼지 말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